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넬료, 경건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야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사람들은 누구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평가를 받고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된 고넬료의 삶은 어떻게 평가되고 요약되었을까요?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경건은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배하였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였으며 그의 생애 모든 업무에 하나님의 조언을 구하였습니다. 그는 공무에 충실하듯 가정에서도 신실하였고 가정 안에 하나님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자기의 계획을 실행하거나 무거운 임무를 수행하지 않았고 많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였습니다. 경건한 고넬료, 우리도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